네, 안녕하세요. 수능 한국지리 오늘은 수도권의 문제점과 해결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문제점을 알아보고 그에 해당하는 해결 방법을 파란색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먼저 수도권의 문제점은 지난번에 계속 얘기했지만 수도권의 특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수도권이 예전부터 여기 중심으로 우리나라가 발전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전국에서 모든 분야에서 여기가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큽니다. 집중도가 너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인구뿐만 아니라 산업도 과도하게 수도권에 집중돼 있다는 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좋은 것도 있지만 수도권은 복잡하죠. 주택도 부족하고 교통도 혼잡하고 주차 공간 정말 찾기 힘들죠. 주차장도 비싸고 환경도 오염되고 여러 가지 이런 집중으로 인한 문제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해서 수도권은 요거를 이제 밖으로 분산시키려고 인구 집중을 유발하는 산업이 새로 들어오면은 부담금을 이제 부과하는 여러 가지 정책들의 중에 하나인데, 이제 과밀 부담금 제도라든가 아니면 수도권 내에 있는 공장에 총량을 딱 기준을 정해놓고 그 이상은 이제 초과한 걸 제한하는 수도권 공장 총량제, 이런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밀 부담금 제도라든가 수도권 공장 총량제, 이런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수도권에 너무 집중되다 보니까 수도권과 그리고 비수도권의 격차가 너무 커진다. 이거는 전국적으로 국토 공간이 불균등하게 개발되고 결국은 사회적 비용을 유발하게 됩니다. 너무 이쪽에만 집중돼 있으니까 이 안에 있는 쪽에선 너무 복잡한 게 문제고 밖에 있는 쪽에서는 너무 없어서 문제고, 그래서 이걸 분산시키는 정책을 펴야겠죠. 세종시 같은 걸 그래서 만든 거죠. 행정기능을 왕창 그쪽으로 옮겨준다든가 아니면 공기업 본사 이런 것들을 혁신도시를 건설해서 지방으로 아예 이전시킨다든가 아니면은 민간 기업들을 조금 중심으로 기능을 이전하는 기업도시를 건설한다든가, 이 수도권에 어쨌든 중요한 것은 핵심 기능을 지방으로 이렇게 법을 통해서 정책을 통해서 제도를 통해서 반강제적으로 이렇게 빼주는 겁니다. 그런 정책을 펴고 있고요. 그리고 이 수도권 안에서도 이쪽이 경기, 인천, 서울이 수도권이잖아요. 여기 안에서도 불균형이 심각합니다. 무슨 불균형이 있냐? 너무 이 안에서조차 서울 중심이라는 거죠. 경기도, 인천, 서울 중에 서울이 너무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다 해서 서울 중심에 이 전체적인 대도시권에서 높은 의존성이 서울에만 너무 나타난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봤더니 예전에는 이 말 그대로 핵이 하나였던 거예요. 서울로만 있으니까 서울 중심에 교통도 그렇고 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서울로 몰릴 수밖에 없는 단핵 구조였다는 거죠. 이 구조 자체를 여러 개로 띄워놓아서 바꾸면 되지 않을까 해서 수도권 정비 계획을 통해서 이 중심에 있던 하나의 핵의 구조를 여러 개로 만드는 다핵 연계형 공간 구조로 이 전체적인 정비 계획을 세워서 서울에서 이제 하나만 집중되던 거를 주변에 여러 도시들로 분산시키고, 교통도 이렇게 하나로 방사형으로 있던 거를 여러 개로 환상으로 이렇게 동그라미가 여러 개 겹쳐지게 하면서 격자로 서로 서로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게 하는 식으로 바꿔줘야지 사람들도 분산되고 기능도 분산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런 식으로 대안을 지금 마련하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도권의 문제점, 과잉, 집중, 그리고 그 해결 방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